네, 여기는 변산해수욕장 지금 부안 붉은 노을 축제장입니다. 아, 지금 연 만들기.
저것도 찍어주세요. 쬐끄만 거.
아, 예, 예.
그 재현입니다.
연 만들기 체험에 지금 많은 분들이 무료 배부하고 있는 한국축제방송에서 무료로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겠어? 할 줄 알아?
어휴, 무료보다 공짜가 더 좋아요.
아, 여기 선생님은 공짜, 아이들은 공짜, 어른은 무료. 줄을 서세요.
줄을 서세요. 연 무료로 드립니다. 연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예, 무료로 드립니다.
멀리서 왔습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 부산 사나이에요? 이 연 모양이 조금 다르네요.
아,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연을 무료로 수령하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열심히 또 연을 만들고 계시네요.
네, 네. 기다리겠습니다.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
아, 부산 머스마예요?
부산 사나이래. 부산 옆에 김해에서 왔습니다.
아, 김해. 아, 이렇게 지금 아이들과 함께 연을 지금 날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 가장 지금 여기서 큰 거는 저 연이죠. 큰 연이 있습니다. 고래가 지금 하늘에 떴습니다. 고래가 하늘에 떴습니다. 재밌어?
네.
아빠가 잘해? 네가 잘해? 아직 못해? 아빠 거 뺏어서 네가 해.
아니, 아빠가 높이 올려준대요.
아, 높이?
아빠야, 이제 줘! 줘!
네, 부안 붉은 노을 축제라는 등도 연도 지금 있습니다. 저 위에도 지금 많은 연들이 있고, 지금 쭉 있는 호랑이 모양을 한 연은 이게 지금 140개라고 합니다. 쭉 올라가 있죠? 저 꼭대기까지요. 아, 저 지금 하늘까지 지금 올라가는 게 이게 지금 140개라고 합니다. 연 띄우는 데만 해도 거의 2시간이 걸렸다고 하죠. 고래가 지금 하늘로 나르고 있습니다.
더, 더, 더.
어우, 얘는 태극기를 나르고 있네요.
태극기를 꼭 잡아, 꼭 잡아. 날아가면 너까지 날아가겠어.
너 날아가.
너 날아가겠어. 아주 기둥에다가 이렇게 딱 묶어놨습니다. 아주 이게 140개 호랑이 모습이죠. 어디까지 올라갔는데 엄청나게 좀 올라가. <coughs> 이빨을 드러내고 있는 큰 고래의 모습입니다. 고래의 모습입니다. 또 여기는 낙지인가요? 문어인가요? 열심히 지금 해적고 다니네요. 엄마도 애기도 아빠도 지금 연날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엄마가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태극기도 있네요. 왜 엉켰어요? 잘 풀어요. 야, 제 발에 걸렸네. 됐어요. 변산반도에 지금 하늘에는 온통 연으로 날리고 있습니다. 물고기 연들도 쭉 올라가면서 있고, 저 꼭대기는 대한민국 태극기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문어가 있고 물고기들이 같이 있죠. 연을 날리는 사람들은 지금 물속에 들어서 연을 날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기죠? 지금 연을 보드를 타고 파도와 함께 연을 이용한 스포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죠. 뜨면 이제 쭉 타고 나가는 건데, 저것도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밀려내려. 연을 이용해서 파도 타기. 저분은 아주 신나게 하네. 낚싯대 갖고 오세요. 여기 이렇게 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도 못 찾아. 아무도 못 찾아요.
아주 재밌네요. 아이고 예뻐. 2025년 부안 붉은 노을 축제 지금 하이라이트들이 지금 하늘에 창공에 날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쪽에 연을 지금 날리려고 준비를 중이네요. 아, 용이네, 용. 용이에요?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야?
대표님 타세요.
타가요?
예.
올라타도 돼.
예.
아, 아까
<laughs> 대표님 여기 타가지고 바다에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나 수영할 줄 알아. 내가 해양 구조단이거든.
그러면 강 대표님이 타세요.
그래야 되겠네. 내가 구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laughs> 강 대표님 수영할 줄 모르시잖아.
아니요, 잘해.
자, 그럼 아무도 타지 마.
야, 여기다 등을 달아야지 딱 나오는데. 변산반도 그 끄트머리에 변산 해수욕장에서 즐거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와서 무료로 나눠주는 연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 태극기하고 연하고 겹쳐지나? 결국 걸렸나 본데요. 그리고 또 있죠. 연싸움이라고. 하늘 끝까지 연들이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도 지금 연을 갖고 뛰어다니면서 연을 날리고 있네요. 이상 변산해수욕장의 연 날리는 모습들을 담아봤습니다. 네, 여기는 종로아지트TV 이호영 캐스터였습니다.